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5장 4에서 5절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쉬운 성경으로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나 다 세상을 이길 힘을 갖고 있습니다. 세상에 대해 이길 수 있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요즘 삶이 어떻습니까? 살만하십니까? 예전에 친구들과 장난을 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친구에게 물어봅니다. 너는 왜 그러고 사냐? 너는 왜 사냐? 그렇게 물어봅니다. 그렇게 쏘아붙이면은 친구는 이렇게 대답을 하곤 했습니다. 왜 사냐고 물으면 그냥 웃지요. 바로 나무로 창을 내겠소 라는 김상용 시인의 그 시에서 그 마지막에 있는 그 구절을 그렇게 가지고 장난으로 대답을 한 것입니다. 왜 사냐건 웃지요. 그냥 웃지요. 네가 내가 왜 사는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은 나도 다 뜻한 바대로 그렇게 잘 살고 있어. 그러니 상관 마. <laughs> 비록 너희들이 보기에는 내가 우둔해 보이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뭐 이것저것 따지면서 복잡하게 그렇게 살 필요가 있나. 자기 자신은 뜻한 바대로 만족하며 살고 있으니 상관하지 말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세상을 이기는 그런 힘이 있다고 했습니다. 세상을 이긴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이 보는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라고 말하기 전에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렇게 자기 생긴 대로 그렇게 사는 것으로 보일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답답해서 왜 살아? 왜 이러고 살아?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 사냐건 웃지요. 왜 웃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았기 때문에. 비록 내가 이렇게 어설프고 그리고 어리버리해 보여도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지고 이거 가지고 더 뛰어나게도 만드실 수 있으니 그래서 웃는 거지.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하나님의 그 힘 때문에, 우리 뒤에 있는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힘 때문에 우리는 어설퍼도 어설퍼도 웃는 것입니다. 감사하며 웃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이 뒤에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에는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그런 승리가 믿음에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기독교인이라는 그 신분 때문에 정말로 화를 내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목사님은 운전을 하시다가 실갱이가 붙었는데 그 앞에 있는 차가 와가지고 뭐라고 화를 냈을 때 그 목사님도 화가 났지만은 소리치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예수 믿으시오! 동문서답 같지만은 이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쩌면은 세상살이가 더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화를 내야 하는 그 상황에서도 인내해야 되고 받아들여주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실수를 해서는 안 된다는 강박증이 어쩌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바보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웃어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은 이러한 우리에게 많은 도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비난을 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무엇을 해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 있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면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렇게 우리에게 도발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세상을 상대할 때 인내해야 되는 것이 많고 감당을 해야 되는 것이 많은데, 그러면 우리는 무엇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까? 무엇으로 세상을 상대합니까? 항상 우리가 참고 그리고 버텨야 되는데 이긴다는 것이 이것인가? 무엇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까, 여러분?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는데, 이 세상 안에서 이 싸움은 도대체 어떤 싸움인가? 그리고 그 대상이 누구인지 정확히 분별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대할 대상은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을 보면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람과 상대해서 경쟁을 하고 싸워서 이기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세상을 쥐고 흔드는 악한 어둠의 권세와 싸우도록 하나님께서 이길 힘을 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어둠의 권세, 이 악한 영들이 세상을 쥐고 권세자와 믿음이 없는 세상 사람들을 도구로 쥐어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상대할 때 이런 마음으로 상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희 상대가 아니야. 너 머리 위에 있는 그 악한 영이 우리의 상대야. 그러면 우리가 상대하는 그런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싸울 대상이 아니라 구해내야 하는 그런 구출자라는 것입니다.
포로로 사로잡힌 그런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그런 사람들이 화를 내도 우리는 이런 것을 생각을 하면서 상대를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5장 그 밑으로 19에서 20절을 쉬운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분명히 알고 있지만 이 세상은 악한 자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에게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에 이제 우리는 진리이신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참되신 하나님, 곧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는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아멘. 이 세상을 그렇게 지배하고 있는 이 악한 영혼이, 악한 세력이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지고 도구로 삼고 그리고 우리와 상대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 한 사람 한 사람은 우리가 구해내야 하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우리도 이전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의 악한 세력의 도구로 쓰여진 그러한 인생들이었습니다. 즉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던 인생으로 살아왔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 어떤 사람이라고 해도, 이 세상 그 누구라고 해도 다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모두 하나님과 원수된 상태에서 태어나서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그래서 이렇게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전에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았는데, 그런데 사람들이 와서 우리를 협박을 해서 그렇게 무력으로 이기고 강제로 하나님을 믿게 했습니까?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그 모든 사람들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전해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해 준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여전히 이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악한 마귀의 세력을 통해서 이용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자기가 이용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믿는 사람에 대해서 핍박을 하고 그리고 한심하게 만들고 그리고 골탕을 먹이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 골탕 먹은 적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 간다고 해놓고 이것저것 얻어먹을 것 다 얻어먹고 그리고 또 도움받고 그냥 모른 척 해버리고 뭐 이런저런 사정이 있어서 뭐 교회 못 가네 뭐 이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얼마나 많이 인내를 해야 됩니까? 그런 사람에게 화를 내면서 강제로 끌고 옵니까? 전도한다는 게 이게 차근차근 준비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 번으로 됩니까? 그 영혼을 사로잡고 있는 그 악한 마귀가 한 번에 그냥 그렇게 풀어줍니까? 호락호락하게 그렇게 한 번에 풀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오래 참아야지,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오래 참아야 됩니까? 바로 이 믿음이라는 힘, 바로 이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오래 참고 기도하고 그러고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믿는 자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면 그것에 역사하게 됩니다. 이 힘은 어디에 발휘가 되냐면은 바로 이 마귀를 대적하는데 그렇게 힘이 발휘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그동안 사람을 대적하며 그리고 사람과 경쟁하고 사람과 대결하느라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사람을 속이고 꼬시고 그래서 물건도 팔아먹고 그러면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은 이 기독교는 사람을 상대하는 것도 상대하는 거지만은 우리가 경쟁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씨름을 해야 되는 존재는 눈에 보이지 않은 그런 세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에게서 구해낼 수 있도록 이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을 해 주신 것입니다. 그들을 구해내는 그런 힘이 바로 이 믿음 안에 있습니다. 이 믿고 기도하고 그리고 믿음의 모습대로 그들에게 상대를 해줬을 때 그 마귀의 권세는 서서히 그 사람 머리 위에서 무너져 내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마귀가 호락호락하지 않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그렇게 친절을 베풀고 다가갈 때 마귀는 자꾸 시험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시험을 주게 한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그 사람과 상대해서 싸우도록 조장을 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방패를 삼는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과 싸우느라고 정신 팔려서 그 다음에 떨어져 나가게, 그래서 자기 자신의 자리를 그렇게 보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말싸움에 져서 그래서 믿게 되었습니까? 아니면 몸싸움으로 그렇게 져서 그렇게 강제로 끌려오셨습니까? 그러면은 우리 체력 훈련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무술 도장도 다니고 헬스클럽에 헬스도 끊고. 하지만은 여러분, 놀라운 것이 그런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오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왔냐면은 우리를 사로잡아서 흔들던 그 마귀가 쫓겨 떠나갔기 때문에 그래서 마귀의 사슬이 풀려나고 우리가 제 발로 온 것입니다. 교회에. 바로 성령께서 여러분 머리 꼭대기에 있는 마귀와 싸움에서 승리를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을 그 어둠의 권세에서 구출을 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데려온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과 함께 전투에 참여하는 그런 존재가 있었는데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여러분을 직접 대면하면서 상대했던 그런 전도하시는 그러한 분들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귀에게 더 이상 사로잡히지 않기 위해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을 하나님께 받아야 하는데 믿음을 통해서 거듭나는 그런 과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신에게 닥치는 이 마귀가 주는 이 시험에서 당당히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속에 나가서도 그 믿음의 힘을 통해서 사람들을 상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체 때문에 너무나 삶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이 육체 때문에 너무나 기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육체를 가지고 그렇게 장난치는 그런 존재는 마귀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려움과 고통을 주고 정신적인 어려움을 많이 줘서 이 믿음을 흔들게 하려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를 통해서 답답함을 느끼게 하고 불안함을 느끼게 하고 이 상대를 통해서 낙심하게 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일일이 상대하지 말고 믿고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의 방식으로 자기의 능력으로 그렇게 상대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방식을 따라서 우리가 이 악한 영을 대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로마서 12장 21절을 보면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악에게 이겨야 하는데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상대해야 되는데 어떻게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전쟁을 하는데 적군이 쳐들어오는데 그들과 함께 총싸움을 하지 않고 그들이 쳐들어올 때 문 열고 그들에게 보급품을 주고 먹을 것을 주면은 되겠습니까? 우리의 싸움은 우리를 대표하는 그 영의 전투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총알을 받고 총알을 되돌려주는 그런 싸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선이라는 것은 우리의 착한 행실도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내도 맞습니다. 하지만은 바로 우리 위에 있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성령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만이 이 악한 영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 믿음을 더해서 그 믿음대로 우리는 그 악한 영에 사로잡힌 세상 사람들을 믿음으로 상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사람들이 악한 짓을 우리에게 행할 때 모두 용납을 하고 받아주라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도 그들처럼 똑같이 악한 짓으로 그렇게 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악을 똑같이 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단지 선한 모습으로 대응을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 방금 읽은 로마서 12장 그 위로 17에서 17절을 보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마십시오. 모든 사람이 보기에 선한 일을 하십시오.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직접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에 맡기십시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원수 갚는 것이 나에게 있으니 내가 갚을 것이라.
네, 여러분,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이것을 계속 간구하여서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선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우리의 분노는 악한 행동을 불러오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혈과 육의 싸움에 휘말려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의 도구의 역할을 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마귀의 계략에 드디어 넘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시험이 드는 것은 우리가 상대하다가 그렇게 마음이 다쳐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관계가 틀어지거나 그리고 서로 못된 말을 주고받다 보면 그렇게 됩니다. 그때 마음의 믿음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심하게 요동을 하게 됩니다. 육적인 마음 때문에 그 사람이 나에게 해준 대로 똑같이 자기도 해주고 싶어 하게 됩니다. 욕을 하면 나도 욕을 하고, 그리고 뺨을 때리면 나도 뺨을 때리고 싶고, 그리고 나에게 불이익을 주면은 나도 불이익을 주고 싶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이 선한 일입니까? 이것이 믿음으로 가능한 일입니까? 그러다 보면 우리 자신은 그 싸움에 몰두하게 되고 휘말리게 되고 분노하게 되고, 그러면은 그 사람에게 구원의 도구로서 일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마귀는 너무나 좋아합니다. 너무나 좋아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무장해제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의 믿음도 지키기 힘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무엇이든지 이런 관계에 어려움을 만나고 그리고 비난을 받고 무시를 당하고 그랬을 때, 물론 자기가 잘못해서 이런 일이 발생을 하면은 회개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은 내가 열심히 잘하려고 했는데도 그랬더라면은 내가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에 맡기시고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간구를 하고 기도를 하십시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바로 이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0절에 보면은 여러분은 이렇게 하십시오. 원수가 먹을 것이 없어 굶고 있으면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면 마실 것을 주십시오. 그렇게 하는 것은 그의 머리 위에 숯불을 쌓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 머리 꼭대기에 뭐가 있습니까? 마귀라는 자가 그 머리 위에 있습니다. 그의 머리가 돼서 그 사람을 움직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악한 영은 우리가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이 상대를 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단지 믿음대로 행동을 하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오른쪽 뺨을 맞으면 왼쪽 뺨을 내주라.
이것을 실제로 행동하는 영상을 저는 유튜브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외국 사람인데 아마 여러분도 보셨을 것입니다. 어떤 노인이 전도를 하는데 이 젊은 사람이 시끄럽다고 그 노인의 뺨을 쳤습니다. 그러니 그 노인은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반대쪽 뺨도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젊은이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할 일은 바로 말씀대로, 이 말씀대로 그렇게 우리의 본분을 지키면서 그렇게 믿음으로 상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성령님께서 그들 머리 꼭대기에 있는 그 마귀를 쫓아버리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미 예수님께서 마귀와 전투에서 승리를 하셨기 때문에, 부활로 승리를 하셨기 때문에, 요한복음 16장 33절을 보면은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그러니 이미 다 이긴 이 전투에서 우리가 무엇을 더 싸워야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이기셨는데 우리가 사람을 붙잡고 그렇게 싸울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이건 싸움의 상대가 안 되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는 그 붙잡힌 사람을 불쌍히 여기면서 마귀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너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를 통해서 너는 이미 패배하게 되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승리로 부활을 하셨다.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을 하셨다. 이 더러운 마귀야, 썩 물러거라. 이렇게 선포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더 이상 이 마귀는 자기의 간괴를 펼치지 못하고 줄행랑을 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중요한 것은 이 악인에 대해서는 원수라고 착각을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악인과 공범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악한 세력이 도모하는 것에 자기가 거기에서 무엇인가 도움을 준다면 공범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잘 분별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우리의 원수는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를 말합니다. 그런 존재들을 말합니다. 믿지 않는 그 구원의 대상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수짓을 지금 하고 있지만은 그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이 악한 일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원수라는 존재입니다. 근데 악인들은 알면서 악을 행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잘 구별하십시오. 이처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세상을 다 이기시고 그리고 그 싸움에 우리를 불러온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세상을 이길 힘을 가지고 세상을 선으로 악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을 통해서 이 마귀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고, 그리고 우리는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간에 승전가를 부를 준비를 하시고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성령께서는 전리품을 챙겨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챙겨주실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에서 58절을 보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이처럼 여러분의 믿음의 행실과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오는 인내와 수고가 헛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상대하는 거 얼마나 피곤합니까? 그 사람 비위를 맞춰줘야 되고, 그리고 그 사람의 주장 역시도 수긍을 해줘야 되고 얼마나 피곤합니까? 오늘 온다고 그랬는데 교회에 오지 않고, 그리고 핑계를 이것저것 대고 이용만 해먹는 그런 존재 같고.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하는 행실이 헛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무례한 그런 존재들에게 여러분이 축복을 하더라도 그것이 나중에 여러분에게 다시 복으로 되돌아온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헛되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께서 하신 이런 믿음의 행동들, 하나님을 믿고 하는 그런 모든 선한 일들이 바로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헛되지 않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마귀를 통해서 그렇게 오게 되는 이런 모든 저항들이, 그리고 이런 모든 시험들이 오히려 여러분 승리의 훈장이 되게 그렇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잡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잡기 바랍니다. 그 사람을 내 마음대로 상대하지 마시고 여러분도 같이 붙잡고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 머리 위에 있는 그 마귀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패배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마귀가 주는 관계로 그렇게 휘둘려서 싸우지 않는다면, 그것이 아무 소용이 없다면, 마귀는 이미 졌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나타나면 자기 방패가 다 아무 쓸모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도망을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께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꼭 잊지 마시고 믿음을 가지고 내 힘이 아니라 내 마음과 감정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세상 속에 나가서 세상을 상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꼭 붙잡고 성령 되신 하나님을 꼭 붙잡고 그리고 세상 속에 나가서 세상을 이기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여러분의 피할 산성이 되어주시고 여러분의 발을 굳건한 그 반석 위에 세워 요동치 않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충만한 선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눈에 보이는 사람을 상대하느라고 정말로 피곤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시험받을 정도로 그렇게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머리 위에서 이렇게 조종하는 그 마귀를 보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바라는, 하나님께서 원하는 믿음의 행동을 실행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인내를 주시고 그리고 참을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것 때문에 오는 여러 가지 마음속에 어려움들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디 가든지 주님 은혜를 주셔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우리 안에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능력은 부족하지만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부족한 면들을 채워주시고 성령께서 되게 하여 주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악한 것은 버리고 선한 것은 챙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끊임없이 솟아나는 여러 가지 미움과 원망들을 주님 모두 모두 치워주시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한 소망하는 것들로 그러한 것을 이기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안에 내면의 전쟁에서 성령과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승리하고 세상 속에 나가서 여러 악한 권세를 상대하여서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내일도 주님의 인도하심이 우리를 승리의 길로 가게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